주식회사 이노폴 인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청년 박준혁입니다.
주식회사 이노폴에서 일하는 회계팀 청년 이정희입니다.
영도산업 생산 2본부 생산 1팀에서 근무 중인 청년 이주영 주임입니다.
조광페인트 IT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청년 문민선입니다.
급여가 끌리는
급여가
급여가 끌리는
기업.
끌리는 기업.
기업.
부산을 연고지로 하고 있는 사람 대부분이 부산에 취직하기를 희망합니다. 아무래도 어릴 적부터 함께 온 친구들 그리고 가족분들과 함께 지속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 저에게는 크게 다가왔습니다.
제가 졸업했을 당시 취업을 하기 위해서 많은 기업을 알아봤었는데요. 그 당시에 부산에 생각 외로 정말 좋은 많은 기업들이 많았어가지고 아무래도 제가 나고 자란 곳이 부산이다 보니까 이쪽으로 취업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부산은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곳이며 대학까지 이제 부산에서 졸업하여 관련 경험은 모두 부산에서 쌓아왔습니다. 그래서 지역 특성 및 산업 동향에 대한 이해가 깊은 부산에서 취업을 하고 싶었습니다. 부산은 성장 가능성이 큰 도시라 다양한 산업과 기회가 존재하여 저의 니즈와 잘 맞아 부산에 취업하게 되었습니다.
부산에서 계속 자라나고 학교를 다녀서 맨 처음부터 관심 갖게 된 지역이 부산이었습니다. 부산에서 취업 준비를 하면서 알아보니 부산에도 급여나 인프라 등에 관하여 충분히 좋은 기업들이 많다 생각이 들었고, 그러다 보니 조광페인트를 알게 되어 조광페인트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이노폴은 분체 도로용 수지를 생산하는 기업이고 매출액은 1,000억 정도이고 매출액의 80에서 90% 정도는 해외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사팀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직원들 채용, 근로복지, 급여 배치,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퇴사까지 인사의 전반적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회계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사내 자금, 회계 처리, 비용 정산 등 각종 자금 관련된 모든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영도산업은 산업용 가스 밸브와 수소 자동차용 밸브를 개발하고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저는 수소 밸브 및 부품을 제조하고 관리하는 부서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조광페인트는 친환경 제품을 포함한 다양한 페인트부터 IT, 2차 전지, 신소재 산업 등에 적용되는 다양한 고부가가치 화학 제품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저는 제조 및 관리에 꼭 필요한 ERP, 그룹웨어 등의 전산관리와 IT 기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노폴의 장점 중 하나는 급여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입 직원 기준으로 연봉이 4,100만 원인데 실제로 주변 기업들과 비교했을 때도 높은 수준의 급여라고 생각을 하고 이러한 급여를 받고 있는 저도 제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급여 외에도 매달 20만 원의 식대가 지급이 돼서 식사 걱정에도 부담이 덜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직원들의 기념일을 챙겨주는 문화가 있어서 생일이나 특별한 날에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학자금 지원, 휴가비 지원, 경조사비 지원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는데 이러한 점이 이노폴에 근무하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영도산업은 부산 경남 지역 20, 30대 청년의 평균 소득에 비해 급여가 높게 책정되어 있습니다. 4천만 원이 넘는 신입 초봉과 연말 성과금을 통해 동기부여가 되고 더 나아가 기업의 목표 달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 노력을 회사가 인정해 주는 것 같아 큰 힘이 됩니다.
4천만 원이 넘는 초봉과 휴가비, 명절 귀향여비 지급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정된 급여와 보상이 따르니 회사 생활이 더욱 만족스럽고 자격 취득 축하금도 지원하고 있어 자기 개발에 따른 장기적 성장 기회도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내 식당, 통근버스 등이 있어 식비와 교통비도 절약됩니다. 그리고 입사 첫날 받은 웰컴 키트는 아직도 유용하게 잘 사용 중입니다.
서울 경기 지역도 일자리가 많다고 대부분 위로 올라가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 부산 지역에도 일자리가 많고 아무래도 직장 생활이라는 게 항상 순탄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려움에 겪을 때도 종종 있는데 그럴 때마다 주변에 계신 분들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됐습니다.
주택가격이나 물가를 생각할 때도 부산에서 취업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부산에도 정말 유망하고 좋은 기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관심 가지고 계속해서 찾아보시면 꼭 좋은 기업에서 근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부산은 정부와 부산시에서 운영하는 여러 청년 지원 사업도 받을 수 있고 기반이 튼튼한 기업들이 저는 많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부산에 사시는 분들이라면 부산에 있는 기업에 취직을 하는 것이 저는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취업 준비 과정에서 부산에서도 많은 좋은 기업들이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또한 연고지가 부산이라면 부모님과 친구들과 함께 생활을 하고 물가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부산 기업만의 매력을 여러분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청년이 끌리는 기업.
부산에서.
부산에서.
부산에서 당신의 꿈을 찾으세요.